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오늘은 이제 우리 욥기 좀 다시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볼게요. 자, 엘리바스의 말에 대한 욥의 대답이라고 돼 있죠. 즉 이제 욥의 고통에 대해서 엘리바스가 친구로서 위로를 하고 또 훈계를 합니다. 이제 이 내용에 담겨 있는 내용을 한번 살펴볼 텐데요. 본문은 욥기 육 장 이십사 절부터 삼십 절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좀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제가 지금 이 많이 좀 허-, 헐어가지고 패여가지고 좀 발음이 부정확한 점 좀 이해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 내용에서는 뭘 얘기합니까? 엘리바스가 욥에게 대해서 네 고난의 원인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포인트는 그겁니다. 하나님은 위대하시고 인간은 피조물에 불과한데 인간이 연약해서 죄를 지을 수밖에 없었던 그런 상황들이 네가 있을 것이다. 그러니까 네 탓으로 돌리고 그거에 대해서 위로를 받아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사 장 십팔 절 십구 절에 보면은 두 번째 보면은 하물며 흙집에 살며 티끌로 터를 삼고 하루살이 앞에서 무너질 자이겠느냐라고 말을 하면서 하나님 앞에 연약한 인간을 얘기는 하긴 하지만 포인트는 뭐냐? 흙집, 흙으로 된 인간의 육체를 뜻하는데요. 여기서 인간의 존재를 깎아내리는 듯한 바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죠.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지만 인간의 모습을 하물며 인간의 존재가 뭐 할 수 있겠습니까? 라는 사탄의 전략처럼 똑같이 얘기를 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때 욥의 대답은 뭐였습니까? 자, 욥은 친구에게 위로받고 싶었습니다. 헤아림 받고 싶었어요. 하지만 바로 엘리바스의 원인, 결과 따른 죄책을 묻는 그 말 때문에 괴로워하고 고통스러워했죠. 아, 매우 답답했고 고통의 과중이 더 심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포인트는 무엇이냐면 이 세상에 어느 누구도 다른 사람의 고통을 헤아릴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예. 다른 사람의 암이라는 그런 불치의 병보다는 내 지금 손톱에 뭐가 까여 있는 게 더 아픈 거죠. 예, 마찬가지예요. 우리 인간의 다른 사람의 타인의 고통을 헤아릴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 그런데 우리 인간의 나의 죄뿐만 아니라 우리 인간의 죄를 위로하시고 참된 위로자 되시는 누가 우리에게 다가왔다는 거죠? 예수님이 오셨다는 거죠. 신의 몸으로 와서 인간의 몸으로, 신의 형상에서 인간의 몸으로 오셨던 바로 신이자 인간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그 십자가의 고통을 견뎌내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바라보게 된다라는 것을 볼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은 어, 여러분하고 같이 어떻게 말씀을 살아낼 수 있을까? 여기서 우리가 좀 집중해야 될 건 이겁니다. 우리가 이런 표현을 많이 하죠.
마음은 원이로되 육체가 약하다. 예, 맞습니다. 그런데 나도 모르게 이 육신이 약하다는 게 나의 어떠한 핑계가 돼버리는 경우들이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혹시 엘리바스처럼 이런 연약함을 당연하게 생각하는 그런 인간관을 가지고 생활하고 있지 않는가. 내가 그리스도 살아간다면 삶의 빛과 소금을 나타내야 되는데 그런 모습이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어떠한 기대감도 없이 살아가고 있는 건 아닐까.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한번 바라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조금 나는 나의 모습을 어떻게 살피고 돌아보고 있는가 여러분 체크해봤으면 좋겠고, 두 번째, 왜 욥의 친구들은 진정한 위로자가 될 수 없었을까? 예. 이거는 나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인간관계를 할 때 다른 사람을 위로하고 다른 사람을 돌아본다고는 하지만 나는 정말 그런가? 좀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진솔하게, 또 이런 경우 있잖아요. 내가 남을 위로한다고 다가갔는데 괜히 오해받고 어, 괜히 의심의 눈초리로 쳐다보게 되는 그런 경우들도 보게 되는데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 이 말씀 어떻게 살아낼 수 있을까 얘기를 할 때 나는 어떠한 인간관을 가지고 있는가? 신앙의 불평과 핑계를 나의 연약함의 인간감의 인간관을 가지고 혹시 내가 대안을 찾고 있는 건 아닌가? 먼저 점검했으면 좋겠고, 다른 사람에게 위로하러 갔을 때 어, 오해받았던 생각, 오해받았던 일들, 그렇다면 참된 위로자를 우리가 누구를 그들에게 소개시켜줘야 될 것인가, 여기까지 좀 확장해서 어, 돌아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이제 교회적으로 아침부터 나와서 이제 어린이 유아세례 교육하고 또 제자훈련원 또 큐티 세미나 진행을 했는데요. 어, 우리가 볼 때마다 느끼는 건 뭐냐면 좀 하나님 앞에 어떻게 내가 존재로 살아갈 것인가, 어, 이 삶에 대해서 것들을 좀 많은 실질적인 고민을 많이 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좀 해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진행을 하고요. 또 다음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